네, 한국 시각으로 1월 3일 저녁 베네수엘라에서 긴급 속보가 들어와서 급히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미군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대규모 공습을 감행했다는 소식인데요. 지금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현지 상황과 그 파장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현지 시각 1월 3일 새벽 1시 50분쯤이었습니다. 수도 카라카스의 밤하늘이 갑자기 붉은 섬광하고 굉음으로 뒤덮였다고 합니다. 해안도시 이게로테의 한 주민은 CNN과 인터뷰에서 처음엔 그냥 불꽃놀이인 줄 알았는데 곧 하늘이 붉게 물들고 이웃들이 전부 공황 상태에 빠져서 거리를 뛰쳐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심지어 공항 전체가 파괴된 것 같았다고 말할 정도였으니 당시의 공포와 혼란이 얼마나 극심했을지 짐작이 가시죠? 여기에 저공비행하는 항공기 소음까지 더해지고 군사기지 근처 지역은 대규모 정전까지 발생하면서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습니다. 공격은 굉장히 조직적으로 이뤄졌습니다. 새벽 1시 50분 최소 7차례 연쇄 폭발로 첫 공격이 시작됐고요. 그 직후 군사기지 주변이 완전히 암흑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약 20분간의 짧은 정적이 흐른 뒤 새벽 2시 15분쯤에 2차 공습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2시간이 지나도록 현장에는 구급차나 소방차 같은 비상대응 인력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주민들은 SNS를 통해서 이건 완전한 혼돈이라고 전했고요. 새벽 4시쯤 되니까 수도 하늘 위로 여러 개의 검은 연기 기둥이 치솟는 게 목격됐습니다. 이런 조직적인 공격과 혼란은 수도 카라카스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네, 이번 공습은 수도 카라카스를 넘어서 베네수엘라의 군사적 핵심 거점들을 아주 정밀하게 노렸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 발표를 보면 수도권인 미란다주, 그리고 공군 본부가 있는 아라과주, 또 주요 해상관문인 라 과이라주까지 아주 광범위한 지역의 핵심 시설들이 동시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공격은 누가, 왜 한 걸까요? 미 당국자들이 CBS 뉴스를 통해 확인해준 내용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며칠 전에 베네수엘라 본토 타격을 승인했다고 합니다. 이건 마두로 정권에 대한 미국의 압박이 완전히 새로운, 또 훨씬 심각한 단계로 들어섰다는 걸 의미하는 중대한 사건입니다.
이전까지 미국의 군사작전은 주로 베네수엘라 연안에서 마약 밀수 선박을 막는 해상작전에 국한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엔 차원이 다릅니다. 베네수엘라 영토 안에 있는 핵심 군사시설을 직접 겨냥한 사실상 최초의 전면적인 군사행동인 셈이죠. 전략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뀐 겁니다.
타격 목표를 보면 이게 얼마나 전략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마라카이의 엘리베르타도르 공군기지는 말 그대로 베네수엘라 공군의 심장부고요. 카라카스의 포트 티우나는 국방부와 육군 통합사령부가 있는 최대 군사단지입니다. 여기에 수도의 주요 공군기지인 라 카를로타, 그리고 해상물류의 관문인 라 과이라 항구까지 공격 대상에 포함되면서 베네수엘라의 군사 지휘체계와 보급망은 정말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